오늘은 성경 말씀이 사복음서에 이제 여러 군데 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일곱 마디를 하십니다. 일곱 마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이제 달려 계셨는데 그 6시간 동안에 예수님께서 딱 일곱 마디를 하시는데 제가 이제 그것을 이제 딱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우리가 사람은 힘들면 다 원망 불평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뭐 누구 때문에 그렇고 누구 때문에 그렇고 후회와 원망과 그냥 불평을 막 쏟아놓지요. 근데 이 로마 시대 예수님 돌아가셨잖아요. 그 로마 시대에 가장 그 고통스러운 형벌이 십자가의 형벌입니다. 사람을 그냥 목 땡강 잘라가지고 죽이면 그냥 순간만 고통스럽지요. 근데 십자가에 달아놓는 것은 서서히 피가 이제 흐르면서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이제 고통스러운 형벌로 십자가 형벌을 이제 가장 극악스러운 강도나 뭐 죄인들을 십자가 형벌로 죽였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6시간 동안 십자가에 달려 계셨는데 참 우리 성경에는 시간도 다 의미가 있습니다. 이 6이라는 수는 인간의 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6일 동안 창조하셨는데 6일 동안에 천지 만물을 다 창조하셔서 다 만물을 이루셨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 6시간의 십자가에 그 달려 계심을 통해서 모든 것을 이루신 겁니다. 모든 것을. 그러니까 옛 창조를 원수마귀가 파괴해 놓은 옛 창조를 새롭게 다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생명이 피에 있다고 그러잖아요. 사람이 팔을 잘리고 뭐 다리는 잘려도 살 수 있습니다. 근데 피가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피가 다 빠지면 사람이 죽는 거예요. 전에 제가 어떤 건강식품 하는 사람이 저를 이제 건강 그 검진을 해준다고 해서 이제 인바디인지 뭔지 이렇게 손에 잡고 있었는데 나보고 그걸 다 하더니 피가 없대. 그래서 <laughs> 피가 없으면 죽어야 되는데 <laughs> 피가 없으면 어떻게 사나 살아있나 그랬더니 <laughs> 피가 이제 좀 부족하다 이거지. 그래서 피가 없으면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질병이 어디서 와요? 피로 오는 겁니다. 피로. 그래서 우리가 건강 무슨 이렇게 건강식품 이렇게 강의 듣다 보면은 다 모든 병의 근원이 다 피에서 오는 거예요. 피에서. 피가 생명이기 때문에. 피가 혈관이 튼튼하면 늙어도 건강한 거지요. 그래서 돈 있는 사람들은 뭐 1년에 한 번씩 그 큰 병 가가지고 그 기계에서 피를 쫙 빼서 피를 또 쫙 걸러가지고 <laughs> 피를 또 넣어준다네. 그래서 그게 비싸대요. 돈 있는 사람들은 아주 주기적으로 그걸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는 돈이 없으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laughs> 새 생명을 누려야지.
그래서 기독교는 십자가의 생명이고 은혜인데, 그럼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라고 많이 말들을 하잖아요. 그럼 도대체 십자가의 은혜가 무엇인가? 그걸 우리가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알아야 되죠. 대부분 이제 우리가 십자가 하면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피 흘려주신, 내 죄를 용서해 주신 그것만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이 십자가 6시간 동안에 주님께서 달려 계시면서 십자가의 칠언이라고 그러는데, 이 7마디를 통해서 우리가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무엇을 이루셨는지, 총체적으로 이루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이 누가복음 23장 24절인데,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이 알지 못하고 행함이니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첫째로 우리가 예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죄를 짓습니까? 하나님을 알면 제일 먼저 우리가 깨닫는 게 뭐냐면 죄를 깨닫습니다. 죄를. 아, 내가 죄인이었구나. 아, 옛날에 내가 이게 죄인지 모르고 행했던 것들이 다 죄였구나. 그러니까 알고 모르고 모르고 수도 없이 죄를 물 먹듯 마시고 살아온 거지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첫째 뭘 알게 돼요? 죄를 알게 되고, 죄를 알게 되니까 내가 죄인인 걸 알게 되고, 그걸 알게 되니까 나 같은 죄인이 없어. 옛날에는 모를 때는 너만 죄인이야. 너만 죄인이고 상대만 잘못됐어. 근데 예수를 믿으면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용서받아야 될 죄인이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심으로 용서를 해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그 수많은 죄를, 지렁 같은 죄, 주홍 같은 죄, 말로 다 할 수 없는, 다 씻을 수 없는, 우리가 다 청산할 수 없는 그 수없는 죄를 우리가 아까 찬양 부른 것처럼 저 바다보다 깊은 주님의 사랑으로, 그 대속의 사랑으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 주님께 돌아오면 옛날에 아무 어떤 죄를 할지라도 다 용서해 주시고 덮어주시고, 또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 예수님의 그 보혈을 공로를 의지하면 늘 주님은 순간순간 우리가 연약하여 넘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를 늘 용서해 주시고, 늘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해주시고, 늘 지금도 우리를 용서해 그 대속의 은총으로, 그 은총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흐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기 이제 누가복음 23장 43절인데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그 두 강도도 옆에 같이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오른쪽에 한 명, 왼쪽에 한 명. 그래서 그 한 사람이 한쪽에 있던 오른쪽에 있던 강도가 예수님을 믿고 영접을 했지요. 그러면서 죽기 전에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이를 때 나를 기억해 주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그 나라를 믿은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면 천국을 믿게 돼요. 근데 예수를 안 믿으면 천국도 안 믿어. 그래서 그 강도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예수님이 그에게 뭐라고 하냐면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낙원이 뭡니까? 낙원은요 행복한 곳이에요. 안식하는 곳이고. 이 땅에 낙원이 있어요? 이 땅에는 낙원이 없습니다. 다 낙원을 누려보려고 열심히 자기들이 낙원을 누려보려고 쫓아다니지요. 사람 쫓아다니고 돈 쫓아다니고 영화 보러 다니고 뭐 놀러 다니고 낙원을 쫓아 쉼을 쫓아 행복을 쫓아 열심히 다니는데 진정한 낙원은 없어요. 근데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그 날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죄인이 예수님을 믿게 되면 그날로부터 낙원으로 입성을 하는 겁니다. 낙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자체가 낙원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알면 저절로 그냥 기뻐요. 예수님을 알면 저절로 심령에 평강이 온다니까. 기쁨이 오고 평강이 오고 그냥 찬송이 그냥 이 속에서 샘솟듯 막 솟아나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낙원 자체십니다. 그러니까 그분을 내가 모셔드리고 받아들이면 그날 그 순간부터 낙원이 되게 허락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낙원, 잠깐 있다 사라지는 낙원이 아니고 영원한 낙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들어오시고 우리에게 그 순간부터 우리에게 낙원을 허락하셔서 우리가 영원히 그 낙원을 누릴 수 있는 특권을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 축복이고 큰 영광인지 모릅니다. 사람들은 육의 눈만 떠져가지고 그걸 모르지요. 영의 눈이 떠지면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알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 얼마나 큰 영광인지를 깨닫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세 번째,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9장 26절 27절에 보면은 제자들이 다 도망갔는데 사도 요한만 예수님이 죽으실 때까지 옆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 요한에게 자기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 돌아가실 때까지, 예수님을 탄생시킨 마리아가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 돌아가실 때까지 있었거든요. 그 마리아를 보면서 보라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또 마리아한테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는 그 사도 요한에게 보라 네 어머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낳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증거하면 그 사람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또 고난의 십자가를 지고 좁은 길을 가지만 그 길이 영생길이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낳는 삶을 살아야 되고 또 우리가 전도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도 예수를 영접하면 또 예수 그리스도를 낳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리고 보라 내 어머니다. 남남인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형제가 되는 거예요. 형제. 육신의 피를 나눈 사람이 형제잖아요. 근데 우리는 예수의 피를 나눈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우리가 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면 형제가 되는 거지요. 그래서 형제가 되면 그 사람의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내가 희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유익을 유익을 위해서 살기보다 그 형제, 약한 형제를 세우고 약한 형제를 붙잡아주고 약한 형제를 인도해주기 위해서 참된 형제로서, 참된 어머니로서. 어머니가 뭡니까? 자식을 먹이고 양육하는 게 어머니 아닙니까? 엄마가 되니까 맨날 그 하기 싫은 반찬 해가면서 <laughs> 자식 먹이지. 남 같으면 그 돈 줘야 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믿고 하나가 되면 우리가 어머니가 돼야 되고 한 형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한 형제이기 때문에 자기의 유익보다는 형제의 유익을 먼저 구하고 살리는 일에 늘 하나가 돼서 협력해서 주님의 몸을 세워가고, 교회가 우리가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고 우리 몸이 다 지체들이거든요. 그래서 한 형제의 엄마, 어머니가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것을 한 형제를 이루신 겁니다. 하나님과도 우리가 원래는 원수된 사이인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케 하시고 또 사람과 사람의 사이에서 화목을 이루게 하시고, 예수님이 없으면 화목이 안 이루어져요. 예수님이 없었으면요, 저도 벌써 100번도 이혼 더 했어. <laughs> 예수님이 계시니까 <laughs> 살았지. 그럼 우리 목사님도 그런 소리 해요. 나만 그런 게 아니고 <laughs> 서로가 못마땅한 게 수두룩하지 뭐.
예수님이 계시니까 유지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마태복음 27장 46절에 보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독생자 그 아들을 버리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겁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이 안 버리셨으면 우리가 구원받지 못해요. 우리가 저도 막 어려울 때는 옛날에 가장 무슨 생각이 많이 드냐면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극하게 어려울 때 가장 많이 드는 생각이 하나님 나를 버리셨나, 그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지나고 보면 하나님이 나를 그 고난 속에 집어넣으셨기 때문에 내 아집 고집, 내 생각 그런 게 다 깨졌지, 부서졌지. 하나님이 나를 안 버렸으면 맨날 오냐 오냐 하고 축복이나 축복 돈이나 막 맨날 주고, 여러분 자식을 오냐 오냐 하고 돈 다 주고 그렇게 키워봐요. 커서 뭐가 되겠어요? 고난 속에 집어넣으니까 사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버리게 하시니까 우리가 부서지고 내려놓고 참된 영의 것을, 참된 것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보이는 걸 버리지 못하면 참된 영의 것을 누리지 못한다니까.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육신을 버리게 해서 참된 영생복락, 참으로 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를 믿는 많은 사람들이 보면은 다 보면은 바닥까지 내려가가지고 그냥 이제는 사방으로 막혀서 어떻게 갈 수가 없어. 사방으로 막혀서 갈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땅으로 꺼지던가 하늘로 위를 쳐다봐야지. <laughs> 근데 그때 하늘을 쳐다보니까 누가 계셔요? 천지 지으신 여호와 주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거예요. 주 하나님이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나의 도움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주 여호와께로서로다. 땅을 바라보면 소망이 없고 자살해야 되죠. 근데 천국을 하늘을 바라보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살 소망을 주시는 거예요. 내일의 소망을 주신다니까. 사람이 어려울 때 내일의 소망이 있어요? 없어요? 아침에 일어나기가 싫어. 뭐 좋은 일이 있어야 일어나고 싶지. 소망이 없으니까. 근데 소망이 있는 사람은, 할 일이 있는 사람은 아침에 그냥 잠이 깨면 눈 번떡 뜨고 일어난다니까. 할 일이 있고 소망이 있으니까. 이뤄야 될 일이 꿈이 있으니까.
우리의 꿈은 예수 그리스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철저히 버리게 하시고 깨어지게 하셔서 영원한 부활의 생명을 누리게 하시는 겁니다. 다섯 번째로 요한복음 19장 28절에 보면 내가 목마르다. 예수님께서 이제 죽어가실 때가 다 돼가니까 그 물과 피를 다 쏟으시니까 얼마나 목이 마르셨겠어요. 예수님의 그 목마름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목마름입니다. 우리의 목마름은 육신의 목이나 채우고 육신의 배나 채우는 목마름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목마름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목마름이라니까. 그래서 요한복음 19장 28절에 보면은, 아니 4장 34절에 보면은 내 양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을 끝마치는 것이다. 주님의 양식은, 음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구원할 자를 구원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걸 주님을 양식 삼고 기쁨 삼고 그렇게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살다 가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무엇으로 양식을 삼아야 되겠어요? 그냥 돈 벌어서 그냥 내 입에 배에 그냥 통장에 채우는 걸로 <laughs> 양식을 삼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고 내 음식으로 삼고 그분의 뜻을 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제자로서 따라가는 삶이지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것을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겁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셨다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주님은 다 이뤄놨어요, 이미. 그러니까 우리는요, 그걸 못 믿어. <laughs> 믿음이 연약해가지고. 주님은 이룰 것이다가 아니고 다 이루었다는 거예요. 계시록도요, 원어, 헬라어 원어로 보면은요, 다 완성형입니다. 완성. 다 이루어진 것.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이미 말씀을 하실 때 이미 다 이뤄놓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예언을 성취하시고 언약을 성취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성취하시고 모든 것을 다 이루었어, 이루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믿고 내 것으로 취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은 어떤 자의 것이라고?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는 거예요. 침노. 그러니까 주님은요, 말씀을 다 이뤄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고 붙잡고 나아가면, 주님께 믿음으로 나아가면 주님은 다 이루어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일곱째 누가복음 23장 46절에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기나이다. 이제 다 이루셨기 때문에 그 혼이 이제 숨을 거두고 돌아가셔야 되니까 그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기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최종 목적이 뭡니까? 우리의 영혼이 아버지 앞에 가야 돼요. 우리가 죽으면요, 그 죽을 때는 영이 열린대요. 영이 열려서요, 이렇게 보인답니다. 천사가 오는 것도 보이고 마귀가 오는 것도 보이고.
우리의 인생에 다 죽음을 향해 갑니다. 저나 여러분들, 저나 여러분, 모든 사람은 다 죽어야 돼요. 하나님이 정해놓은 이치입니다. 짧은 세월 살다가 나그네 세월 살다가 지금 죽음을 향해 우리는 가고 있는 겁니다. 그 마지막에 죽음의 그 순간에 우리가 아버지 손에 우리 영혼이 가야지. 마귀가 우리를 데리고 가면 되겠어요? 마귀가 데리러 온 사람들은 막 부들부들 떨어. 안 가려고 무서워서. 지옥으로 데려가니까. 예수님이 왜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었겠어요? 십자가에서 33년 동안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시고 십자가에서 마지막으로 자신의 사명을 완수하시고 이제 아버지를 다 영광스럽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아버지여 내 아버지에게 내 영혼을 부탁하나이다. 우리도 이러한 삶을 다 살아갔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이제 남은 삶을 아버지의 뜻을 향하는 삶을 살다가 이제 우리가 뭐 10년 뒤에 죽을지 5년 뒤에 죽을지 뭐 15년 뒤에 죽을지 그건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 죽음의 순간에 우리 영혼이 우리를 지으신 우리의 근본이신 우리를 이 세상에 낳게 하신, 아버지 없이 태어난 자식은 없거든요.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낳게 하셨고 우리를 조성하셨고 우리를 먹이셨고 입히셨고 우리가 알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은 해와 비를 주시고 돕는 자를 붙여주시고 아버지의 은혜로 지금까지 우리가 사는 겁니다. 깨닫지 못했을 뿐이지. 깨닫지 못하니까 감사하지 못하고 내가 잘해서 내가 잘나서 산 것 같고 내가 잘나서 이런 것 같지만 다 모든 것이 아버지의 은혜인 거예요. 아버지의 은혜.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깨달을 때 참 더 감사가 넘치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어떤 신부님이 수녀를 너무 사랑해서 신부의 옷을 벗고 결혼을 했는데 알코올 중독자가 돼가지고 또 긴 세월을 허덕이다가 또 회심을 해서 책을 썼는데 하나님의 자기가 마지막에 할 말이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 자기가 술 중독자로 있었을 때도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셨고 그 고통 속에 있을 때도 하나님이 자기를 돌보셨고 그 모든 고통의 순간에서 지나보니까 마지막에 깨달아 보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참 하나님 은혜라는 게 깨닫는 것이고 선물입니다. 선물. 하나님의 우리가 은혜로, 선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일곱 마디를 통해서 모든 것을 총체적으로 다 이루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용서받은 죄인이고, 여러분 자존감을 가지고 이제는 우리는 용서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자존감을 가지고 기쁘게 살고, 또 주님이 낙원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늘 낙원을 누려야 되고, 또 우리가 한 형제로서 늘 서로 돕고 사랑하고, 늘 주님이 내가 없어지는 것 같고 뭐가 안 되는 것 같고 버리는 것 같지만 그게 하나님이 나를 살리는 방법인 것을 우리가 늘 깨닫고, 또 늘 목마름이 세상 것에 목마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목마름을 가지고 다 이루신 그 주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여러분들이 늘 아버지 손에 우리가 늘 내 삶도 맡기고 내 인생도 맡기고 내 자녀도 맡기고 다 내 영혼까지도 다 맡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